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5절로 26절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1장 25절로 26절입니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립니다. 같이 읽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자, 하나님이 바울을 인도하셔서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안디옥 교회. 아멘. 여러분 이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만 전도하는 사람도 있고 헬라인도 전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문제는 주의 손이 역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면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1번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안디옥 교회로 다메섹에서 안디옥 교회로 바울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새로운 제자 사역이 사역으로 인도를 했다고 확신을 합니다. 제자의 다른 이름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의사 누가가 보고 바울이 보고 자신이 알고 세상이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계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의 모든 현장에 선교 경제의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산업을 통해서 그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교 경제의 응답이 왔습니다. 전도와 선교에 작지만 주신 걸 가지고 생명 걸고 헌신하는 제자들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결론입니다. 세계 경제 작은 헌신입니다. 빛의 경제, 선교 경제, 렘넌트의 경제입니다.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희한하지요? 이게 그릇입니다. 이 그릇에다가 하나님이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지혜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재능도 부어주시고 경제도 주시고 학문도 주시고 인간관계도 주시고 모든 축복도 주시고 후대의 성공도 여기다 다 담아주십니다. 이거를 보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왜 주시냐? 세계 선교라고 주는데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생명회복 운동을 했습니다. 오직 법적 복음 회복 작은 운동을 한 겁니다. 작은 겁니다. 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은 순수해야 돼요. 순수한 법적 복음 회복 운동입니다. 법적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법으로 그냥 완전히 보장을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자, 대통령 되면 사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사면할 수 있죠. 그게 대통령의 권한이거든요. 국민이 아무리 반대를 해도 대통령이 사면하면 사실은 끝이에요. 근데 국민의 눈치를 안 볼 수는 없죠. 법에 어긋난 사람을. 그래서 이제 이쪽 편도 들어주고 저쪽 편도 들어주는데 이쪽은 풀어주기 싫고 이쪽은 풀어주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다툼이 일어나는 건데, 하나님은 모든 족속, 모든 사람, 모든 세계, 모든 시대를 한꺼번에 전부 다 법적으로 싹 풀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누리면 돼요. 아멘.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직 법적 복음 회복 작은 운동이란 말이에요. 잃어버린 나를 회복하는 겁니다. 뭐에서 벗어나면 요한복음 8장 32절 마귀의 거짓말에 벗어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죠. 로마서 8장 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앞에 로마서 8장 1절이 있죠. 자, 그건 여러분 찾아보시면 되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하였음이니라. 자, 어디 있었는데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었어요. 그러면은요, 거기서 나오면 전부 다 사망을 빨아들이니까 사망의 나무가 되고 사망의 줄기가 되고 사망의 잎이 되고 사망의 꽃이 되고 사망의 열매가 되는 거죠. 그거 아무리 가지치기 잘해봐야 해진하면 도로 열려요? 아무리 따도 안 돼요. 왜냐하면 법적으로 열리게 하니까, 법적으로. 재앙의 열매, 저주의 열매, 대물림의 열매, 지옥 고통의 열매 막 계속 열리는 거예요. 그런 중에 또 내가 사람을 정죄하는 율법의 이런 삶으로 다 이렇게 나와 다른 사람을 전부 다 함께 무너뜨리는 마귀 역사 속에 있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마귀가요, 도적질하고 멸망시키고 죽이려고 문을 열고 들어왔대요. 강도죠.
안 들키면은 여러분 것을, 여러분의 하나님 주신 모든 축복을 다 망가뜨리는데, 들키면은 강도로 돌변하죠. 그러면 마귀 이길 능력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마귀를 이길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 안에 있어요? 내 안에는 없어요. 그걸 이기는 능력이 예수 왕권, 예수 선지자권, 예수 제사장권입니다. 아멘? 복음이요, 복음. 한번 더. 근원. 근원이 회복됐단 말이에요. 뿌리가 회복이 된 거예요. 거기에서 생명의 능력이 이렇게 올라오고, 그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역사해서 거기서 계속 생명의 에너지가 올라오니까, 생명의 에너지가 올라오니까 저절로 시절을 따라서 계속 열매가 맺히는 거죠. 생명의 줄기가 자라고 생명의 가지가 자라고 생명이 잎을 내고 꽃이 피고 열매 맺고. 아멘. 저절로 철 따라 계절 따라 해마다. 누가 맺는 거라고요? 내가 맺는 게 아니에요. 뭐 따라 맺어요? 복음 따라, 보좌 언약 따라, 사명인 성령의 권능 따라 계속 열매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내 삶 전부를 세계 선교에 내 삶을 완전히 드릴 수 있도록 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작은 부분들이 이걸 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큰 거는 솔직히 말해서 안 믿어져요. 아무리 약속이 있어도 안 믿어져요. 그게 마귀가 그만큼 나를 망가뜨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무너뜨리는 방법이 합심기도입니다. 아멘. 한번 더 팀기도. 왜냐면 내일이 아니니까 불신앙이 안 들어오잖아요. 못 들어와요. 내일이 아니니까. 왜 성경 말씀 가지고 우리가 아멘 할 수 있느냐? 내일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의 고통은 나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옛날 사람들이니까. 나는 그 속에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언약, 아멘. 그들이 누렸던 하나님의 축복, 그걸 가지고 나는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이름 없는 제자가 되는 것이 바울을 하나님께서 안디옥에서 하신 큰 일입니다. 자, 오늘 여기 메시지 있는 그림을 다시 한번 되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조금 했으니까요. 방송실 그쪽 마이크 좀 한번 다시 켜주세요. 네? 아래 거.
아, 오케이. 조금 줄여도 돼요. 약간 울리니까. 됐습니다. 조금, 아주 조금만 줄이면 돼요. 자, 아까 얘기를 조금 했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뿌리가 이 토양에 얘기가 걸리니까 모든 것이 죽음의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율법. 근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 토양에 쫙 깔려 있으니까 거기에 뿌리에 왕, 선지자, 제사장의 권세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함께. 그리스도 사람, 하나님의 형상. 아멘. 그거 되니까 뭐가 돼요? 예배가 성공이 돼요. 예배가 성공이 되니까 예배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좌의 언약이 성취가 돼요. 그리고 보좌의 언약이 성취되어 나를 증인 만들어 주시니까 사명 중에 사명인 세계복음화하는 전도자 인생을 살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내 삶 속에 간증할 수 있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잎이 나고 꽃이 나고 열매가 맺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는 산업도 자라고 가지도 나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생명의 열매가 맺혀요. 성령의 열매. 아멘. 그럼 여기는 지금 이거 못 누리는 불신자들은 계속 저주 열매, 재앙 열매, 대물림 열매, 지옥 고통 열매, 원죄 열매 계속하는데 사람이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이 문제를 예수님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한 겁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그리고 로마서 8장에 보니까 완전히 해방을 해버린 겁니다. 자, 이쪽으로 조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에게 율법은 도대체 어떤 거냐, 이거 말이에요. 우리도 이 정죄의 법은 끝났어요. 이쪽이 계속 열매 맺으니까. 근데 율법은 필요 없는 게 아니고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말이 복음을 누리고 보좌를 누리고 성령의 권능을 누린다는 말인데, 아멘? 그걸 누릴 때 하나님을 이게 사랑하는 건데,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해서 거룩히 여김을 받죠. 왜? 내가 없어졌으니까. 그리스도 능력이 나타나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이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누리기 시작하니까 그걸 누리게 만드는 것이 사람 사랑이라 이 말이죠. 뭘 나눠주는 게 사랑이 아니고, 아멘. 너무 어려운 사람은 나눠주면서 완전히 닫힌 마음을 열어가면서 하는 건 여러분이 주신 것만큼 하면 돼요. 그걸 너무 여러분 막 죽을 만큼 힘들게 몸을 떼갖고 하는 거, 그것도 복음 안 맞아요. 여러분이 죽을 만큼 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지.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가지고 요건 누리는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사람 사랑이에요. 아멘. 오늘 뭐 장로 회의하니까 설교를 아주 최대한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통해서 온 세상을 사랑하는 선교 사역할 수 있도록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멘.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율법이 전부 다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세상 사랑의 큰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릇. 한번 다시. 하나님의 응답을 담는 시대의 그릇. 그래서 의무가 아니고 권리인 거예요. 그래서 의무적으로 지키는 게 아니고 내가 정말로 적극적으로 누리는 거라 그 말이에요. 아멘. 작은 부분에 하나씩 하나씩. 할렐루야. 그럼 우리 김준우 장로님 사랑해야 되겠죠? 그렇게 세워주셔야 되겠죠? 우리 김준우 장로님도 우리 조 장로님 그렇게 사랑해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세워지도록. 잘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부족한 부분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부분들이 있어요. 아멘. 그거를 가지고 서로를 채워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서로 간의 사랑을 풍성하게 나누는 거예요. 율법 육신적으로 지키는 거 불가능해요. 아멘. 아멘. 불가능하죠. 다 자르고 다 뽑고 그래야 되는데 나는 그런 인간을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율법을 안 범했대요. 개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집구석 망해요. 대대로. 자기가 우상이잖아요. 자기가 한 거잖아요. 어떻게 이거를 마귀를 이길 수가 있는데 본성 못 이기는 거예요. 절대로. 사단의 법적인 권세를 사로잡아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지키려고 하지 말고 완전히 이것을 누리면은 소금 맛내는 거라 그랬죠. 진짜로 영적인 소금이 되면 살맛 나게 사람을 바꿀 수가 있어요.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세상 사랑. 율법에 매이는 게 아니고 율법을 정말 내게 주신 축복으로 그릇으로 내가 적극적으로 힘이 되는 대로 깨달은 대로 하나씩 하나씩 내가 내 삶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아니 자기 그릇을 일부러 깨는 사람은 없잖아요. 아멘? 아멘. 나온 김에 그래서 소금 맛내는 거래요. 소금은 어떤 맛을 내죠? 제가 보니까 소금이 무슨 맛인지를 몰라요. 여자들도 그냥 소금 넣으면 맛이 난다 이렇게만 알지. 소금 넣으면 무슨 맛이 나는 줄 아는 사람? 내가 몇 번 얘기한 것 같은데?
해봤어요? 해봤냐고. 말로 하지 말고 맹물에다가 해가지고 소금을 넣어서 소금에서 아주 천연의 아주 아주 유연한 단맛이 나요. 그러면 내 몸하고 염도가 지금 맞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즘 우리는 너무 염도를 적게 먹으라 해가지고 몸에 염도가 너무 적어. 그러면 살짝 뒷맛이 살짝 짠맛이 난 다음에 단맛이 나면은 조금 염분이 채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는 어쨌든 그래요. 자, 여러분 그리고 빛입니다. 아멘. 세상을 살리는 빛. 망대 얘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복음망대 켜야 돼요. 복음망대는 누구 이름으로 켜면 돼요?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누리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 하는 현장 다락방이에요. 그럼 남 보고 누구 보고 하라고? 내가 해야지. 내 인생에다가 누가 불을 켜야 돼요? 하나님이 망대인데 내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 속에서 나를 비치도록 내가 해야지. 누굴 보고 내 인생을 해달래? 그 사람이 평생 해줄 수 있어요? 내가 해야 되지. 그걸 보고 개인화라 그래요. 한번 따라합시다. 개인화. 내가 하나님께서 내가 살아나야 돼요. 내가 안 살아나는데 자꾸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뒤에 가면 웃죠. 왜? 내 무너진 삶 때문에. 자, 복음망대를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자, 보좌 여정. 하나님의 보좌 언약이 계속 천군도움으로 하나님 역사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성공하고 예배 시간 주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를 누려야 돼요. 아멘. 그거를 내게 주신 메시지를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한번 다시 합시다. 메시지. 내게 꽉 부딪혀서 내게 준 거. 그거를 가지고 하나님과 끊임없이 끊임없이 묵상을 해야 돼요. 거기서 뭐가 나오냐면 내 삶의 새로운 재창조가 일어나요. 자, 이런 모든 걸 가지고 하나님이 경제만 이런 게 아니라 권능을 주셔서, 권능은 왜 주시냐면 성령의 권능, 권세와 능력, 그거는 사명이요. 세계 선교 전도하라고. 그래서 선교팀이 여러분에게 선교팀을 후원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의 선교팀의 팀, 진짜 팀원이 되고 주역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없어지면은 뒷부분에 이런 거에 성령이 폭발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자, 내 이름이 사라지면은 그때부터 그리스도 이름이 역사하는 것이 뭔지를 알게 돼요. 자, 내 계획이 사라져야지 하나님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요. 그래야지 남는 자가 되고 남은 자가 되고 남는 자가 되고 남을 자가 되고 남길 자, 이거 할 수 있어요.
문제는 그리스도로 답이 나고 남은 자. 아멘. 자, 내 삶 속에 갈등 왔어요. 시험 왔어요. 그거는 뭐가 되죠? 그거는 나를 완전히 하나님 능력 유월하는 삶을 완전히 넘어서 버리는 남는 자의 축복이오고, 내가 이거를 가지고 완전히 시험을 넘어설 뿐 아니라 내 갈등을 완전히 넘어설 뿐 아니라 이제 이걸 가지고 위기를 완전히 넘어서 버리면 남을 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뭘 가지고요? 하나님의 언약 가지고 성령의 권능 가지고 세계 선교하는. 내가 있으면 불가능해요. 내가 필요치가 않잖아요. 아멘. 이거를 가지고 후대를 살려내는 분, 그걸 보고 남길 자를 한다. 남길 자 사역을 한다. 어제 우리 남전대 중요한 분들하고 같이 식사를 좀 하면서 얘기를 나누는데 렘넌트가 얼마나 중요하신 하나님 얘기를 하셨어요. 저도 참 마음이 많이 아프기도 하고 가슴이 좀 답답하기도 하고 기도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없어지고 내 이름이 없어지고 내 계획이 사라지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복음이 역사하고 말씀이 역사하고 권능이 역사해서 세계복음화는 저절로 되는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하는 거는, 바울의 운동은 바로 이런 생명운동, 바울 같은 선교팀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선교하라고 하나님이 축복하셨다고 저와 여러분이 붙잡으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주신 이름 없는 제자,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모양으로 살아서 세계복음화하는 사람, 하나님의 복음이 삶이 된 사람, 하나님의 보좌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계획이 되는 사람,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이 힘되어서 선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마음껏 헌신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 교회를 사용하시고 우리 중직자들의 산업을 축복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문을 축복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화하는 능력으로 역사하는 행복을 주옵소서. 약속하신 말씀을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9장 찬양 드리면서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랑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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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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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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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목사님 헌금기도와 축도 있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은혜의 물질들이 주께서 세계 선교하는 일에 소중하게 쓰임받도록 천배나 만배나 축복하고 그걸 담는 그릇되게 하옵소서. 비태경제, 선교경제, 렘넌트 경제가 시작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영원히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